방송 장악, 언론 장악의 실태를 설명해 주시죠.
국민 여론에 심대한 영향을 끼치는 모든 방송사가 노사 공동 경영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현재 여론 형성에 중요한 영향을 끼치는 열 개 방송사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이비에스, 연합뉴스, 와이티엔, 제이티비씨, 티비조선, 엠비엔, 채널에이 모두의 노사 공동 경영위원회가 생기는 것입니다. 열 명으로 구성이 되는데요. 경영자가 본인 포함 다섯 명과 종사자가 추천하는 다섯 명 선임을 하게 돼 있습니다. 이비에스의 경우에는 노조가 전원 백 퍼센트 민노총 산하 언론노조 소속입니다. 노조가 하나입니다. 엠비씨는 육십, 칠십 퍼센트의 구성원들이 민노총 산하 언론노조원입니다. 케이비에스의 경우에는 과반 노조는 아니지만 압도적 다수가 민노총 산하 언론노조입니다. 실상은 민노총 언론노조가 구성하는 다섯 명입니다. 이사를 선임하는 추천 단체에 변호사 단체, 방송 미디어 학회가 들어가 있어요. 오케이, 좋습니다. 변호사 중요하죠. 또 방송이니까 방송 미디어 전문가 좋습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공영방송사의 이사회가 하는 중요한 일이 경영에 대한 관리감독입니다. 회계 결산, 중요한 자산 처분, 어디에 투자할 것인지 이런 문제를 관리 감독하는 것인데 경영단체, 회계단체는 하나도 없습니다. 문화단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사실상 이것은 민노총에다가 중요한 방송사 경영권을 다 넘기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국민 여러분께 방송 삼 법에 대해서 관심 좀 가져주십사 부탁드립니다.